얼마야? 이천 얼마. 아.
지금 보이는 여기가 롤스로이스의 가장 대표적인 Spirit of Ecstasy라고 하는 환희의 여신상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이 조각상과 그리스 파르테논 신전을 형상화한 라디에이터 그릴, 이 두 가지가 이제 롤스로이스의 상징이에요.
예. 네. 네. 이것만 얼마입니까, 이것만?
국산 고급 세단 옵션까지 포함했을 때.
요거 하나가 국산 대형 세단 가격이다.
다른 차가 고양이라면 롤스로이스는 치타예요. 이 차는 골격 자체가 좀 다른 차랑은 달라서 그 사이즈에서는 압도적인 승차감. 이십 인치 휠인데 사십오 시리즈예요. 그러니까 요 사십오라는 건 요 폭을 얘기하거든요. 폭이 한 두 배 이상 넓은 거죠. 승차감 예술이죠. 달릴 때도 그냥 이 로고가 돌아가지 않고 고정돼 있기 때문에 그냥 딱 세우면 롤스로이스 로고를 볼 수 있죠.
국내에서 좀 많이 볼 수 없는 차잖아요.
이백여 대? 이백 대면은 거의 만나기 힘들다고 봐야죠.
그렇죠.
네.
근데 한 재벌가가 롤스로이스를 삼십 대를 주문했다는 소문을 또 한번 들어본 적이 있어요.
홍콩과 마카오의 호텔 카지노를 가지고 있는 와이프에게 차를 선물했는데 핑크색이에요.
카지노 갖고 있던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넘버 플레이트가 데보라라고 써있어요. 부인의 이름 데보라.
누군가는 재질을 금으로 해달라, 금도금을 해달라, 뭐 이런 사람이 있었을 것 같은데. 누가 뭐 중동 쪽.
중동 쪽 진짜 금을 입혀가지고 차 전체를 금으로 꾸민 사람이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아, 또 이런 소문이 또 있었어요. 회장님이 뒤에서 차를 타고 가는데 기사가 이제 회사에 도착해서 오는 길에 사고 났던 거 잘 처리했습니다. 야, 무슨 소리야? 난 사고 났는 줄도 몰랐는데.
사건이 있긴 있었습니다. 사건이 있긴 있었습니다.
아, 있었어요?
아, 진짜로 몰랐다고?
아,
그러면 우와, 롤스로이스 구경하다가 받았다. 네. 그럼 일단 그냥 내려서 뭐 미안하다 그러지 말고 기다려 보는 걸로.
그냥 출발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출발하면 이제 그 다음날 전화 오겠죠. 블랙박스 봤는데.
<laughs>
야, 그게 이제 실제 있었네요. 한번 물어볼게요. 안에 좀 들어가도 되겠죠? 아, 예. 안에 들어가 봐도 될까요? 아, 그래요? 살지도 몰라요, 제가. 예. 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아유, 아유, 이쁘다.
그리고 문을 닫을 때 닫기가 좀 네, 힘들고 탄 다음에 누가 닫아주면 좋은데 그런 사람이 없을 때 좀.
힘들죠, 힘들죠. 닫아, 닫아줘야죠. 그럴 때 이래야죠. 저기 죄송한데 문 좀 닫아주실래요? 지나가는 사람한테. 저기, 저기요! 아저씨!
벽에 보시면 도어라는 버튼이 있어요.
오,
이걸 눌러볼게요.
아, 아, 아,
뒤에도.
아우, 이러면 뭐 날, 뭐 날 찾을 수가 없지.
네.
야, 이런 것도
네. 요 가죽이 독일 남부의 이제 바이에른 지역에서 방목된 소의 가죽만 쓴대요. 요 차 한 대분에 들어간 소가 열 마리 좀 넘어요.
열 마리.
여기는 이제 필기 기능이 있어가지고 내비게이션 입력할 때 그냥 쓰시면 돼요.
네. 써요?
네.
써요? 신사동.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이제 그 캐시미어입니다.
아, 캐시미어예요?
네.
우산 꽂혀 있지 않나요? 아, 여기에요? 아, umbrella 여기 싹.
내려서 꺼내는 게 이제 제일 빨리 열 수 있고, 또 실내 우산에서 떨어지는 물이 안 떨어지도록 저 안에서 배수 시설이 다 되어 있고 말려주기까지 한다고.
네. 그렇죠.
제가 이거 가격을 들었는데요.
얼마예요?
납득할 수 없는 가격이에요.
백만 원대 정도로.
백만 원대라고요, 우산? 얘만 하나 어떻게 살까? 이러고 다니면, 아, 차를, 차를 안 갖고 왔네. 아, 정신이 진짜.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너무 차를 안 갖고 왔어요.
<laughs> 아, 뒷자리를 위한 차잖아요.
네. 그죠?
보세요. 동선이 어떻게 되냐면 안에 타고 있던 수행비서가 아, 아 그렇죠.
제가 내릴게요. 제가 내릴게요. 예.
타고 계십시오. 네. 내려서 우산을 꺼내서, 아, 이거 제가 열어드리려고 했는데 사장님.
아, 내가 그게 익숙하지가.
아, 이거 익숙하셔야죠.
그래.
이쪽 문을 열어서 이렇게 받쳐드리면, 네. <laughs>
밥 먹고 와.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또 고스트가 조금 더 부담스럽다 하면,
그때 선택할 수 있는 게 레이스죠.
근데 저게 사실은 차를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도전해볼 만한 차인 것 같아요.
네네. 앞에서 보면 고스트랑 구분하기가 쉽지 않죠.
네.
뒤에서 넘어가는
지폐를 갖고 이제, 아, 야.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시면,
아우, 소리. 와. 굳이 이렇게 웅장한 소리를 낼 필요가 없는데. 끝이.
골프백이 여섯 개가 들어간다고. 그리고 문도 코치 도어로 이렇게 앞에서 열어서, 네.
아, 이건.
이게 이제 옛날 고급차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아, 이건 뭐, 포스가. 야, 이게 이렇게 나오네. 이게 이렇게 나오네. 야.
주문하면은 한 삼 개월 기다려야 되죠. 육 개월. 육 개월. 오, 육 개월 정도 기다려야 되니까 스타일대로 고르는 걸 먼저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해야죠. 연습 단어 빼주세요. 리얼 될 수도 있어요.
리얼로.
예, 예.
아, 네.
계약금 오십만 원만 걸어도 되죠.
<laughs>
바람을 만지며 달리는 롤스로이스. 가로수 몸을 살짝 갖고 왔. 네. 이거 어울려요? 네? 아, 매니저님, 우산 어떻게 펴요? <laughs>
Dingo.